안녕하십니까. 상계 일 구역 토지 등 소유주 여러분, 서울시의원 서준오입니다. 오늘 개최되는 상계 일 구역 관리처분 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계 삼, 사동 일대는 이천팔 년 뉴타운 지구로 선정되고 나서 벌써 십칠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서울시 정책 변화나 또 조합 내부 사정으로 사업 추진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금일 이렇게 관리처분 총회를 개최된 것이 참 기쁘고 축하드립니다. 저는 서울시 의회에서 재건축 재개발을 담당하는 주택공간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재건축 재개발을 담당하는 상임위를 선택하면서 어, 우리 어, 상계동의 재정비 촉진지구를 어떻게 성공할 수 있을까 참 많이 고민했습니다. 어, 그 최, 최종적인 음, 결론은 결국은 사업성을 높이는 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상계지구는 수락산, 불암산으로 둘러싸인 구릉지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도시계획적으로는 대공방어협조구역이고 또 중점 경관관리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건축 밀도나 건축 계획을 수립하는데 참 제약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상계 일 구역 사업성 확보에도 문제가 참 많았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오승록 구청장님과 김성환 국회의원님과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서 재정비 촉진 사업, 사업성 개선 방안을 마련해서 서울시에 건의했습니다. 그 결과 서울시는 재정비 촉진계획 수립 기준 개편안 용역을 시행 중에 있으며 개편된 기준을 금년 유월 중에 시행할 예정입니다. 내용을 보면 첫째, 일반 정비 사업과 달리 재정비 촉진 사업에는 적용되지 않았던 사업성 보정계수와 허용 용적률을 도입하여 용적률 인센티브를 확대 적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도시 재정비 촉진에 관한 특별법이 정하고 있는 법적 상한 용적률 일 점 이 배 초과 허용 규정을 서울시 재정비 촉진계획 수립 기준에 명시할 예정입니다. 어, 사업성이 현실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조례도 개정하였습니다. 재정비 촉진 사업의 임대주택 건설 비율을 축소할 수 있도록 하는 개정 내용이 이제 오월 이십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 또는 뭐 기준을 개선을 해서 현재 상계 일 구역, 어, 조합이 추지, 어, 준비 중인, 어, 촉진계획 변경을 통해서, 어, 사업성 개선이, 어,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아, 앞으로도 저는, 어, 상계 일 구역을 포함해서, 어, 상계 지구 각 구역별로 사업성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도록 계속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상계 일 구역 관리처분 총회를 축하드리면서, 어, 이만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